자, 갑시다. 오. 오!
이 overspeed라면 금방 피라미드까지 갈 수 있겠어요. 게다가 이 안정감, 오 연속 헤어핀 코스 문제없다구.
가솔린도 충분해. 간다! 어, 무서운데? 어! 아니, 이거는 내가 하하. 처음부터 다시 진행하겠습니까? 잠시만요. 시동 걸어! 가자구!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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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좋았어. 오, 뭐야! 우와, 드리프트! <laughs> 아, 잘 만들었는데. 어! 따다다다다다 따! 왼쪽 드리프트! 어, 프리실라 잘, 잘 나오네. 셀, 그, 셀카 <laughs> 사진이 잘 나오네요. 후후! 좋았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달리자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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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전 사실 롤러코스터도 잘 못합니다. 하! 드리프트! 사 연속 그거라고 했으니까 아, 아직 한 번 더 남았어. 차! 아우, 아야, 괜찮아, 나 괜찮아. 괜찮아. 좀 더, 더 빨리 달려, 더 빨리 달려달라고. 하! 어어, 지금 좀 무서워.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야. 아, 좋았어! 가자구! 한 번 더 남았다! 오른쪽 드리프트! 마지막! 드리프트! 이게 정말 빠른데? 이 정도면 택배 오 분 컷 가능이지. 피라미드까지 가자구. 가보자구.
끝이 보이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앞에 서 있는 저 사람은 프리시, 프리,
프리실라니 당신을 잡으려면, 아! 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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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바, 발렌시아?
저 무식한 고릴라도
참 변함없네.
미안.
엔진에 이상이 생겼나 본데 이대로는 얼마 못 가겠어. 괜찮아요. 이제 거의 다 도착했으니까.
발렌시아 치, 쳐버렸어. 아. 어, 뭐야.
어머니의 명예를 위해 나와 맞서겠다니 잘도 그런 말을 입에 담는구나. 너의 목적은 명예도 구원도 아니라 오직 저 인공태양이면서 말이다. 이곳으로 오는 필연은 바꿀 수 없다는 건가? 웃기지도 않는군.
실험실에서 네가 하고 있던 짓 전부 봤어. 그걸 보이고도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네.
뭘 봤다는 말이냐? 따님과 저의 장밋빛 미래요. 아, 너무 누르고 싶지만. 아, 눌러볼까 한번? 아, 누군가 눌러서 유튜브에 올려주겠지? 따님과 저의 장밋빛 미래요. <laughs>
저기, 기사님? 이젠 지적하기도 지치네. <laughs> 고작 힘을 얻겠다는 이유로 마족들을 가족까지 희생시키다니. 어머니한테 그렇게 심한 짓을 하고 흰공태약을 폭발시키려는 것도 모두 마족을 죽이려 벨리알의 힘을 독식하려는 거죠. 그 힘이 누구 건지도 모르고.
알고 있다. 그렇게 넘겨질 수 없지. 실패를 몇 번이고 반복하는 한이 있더라도 말이다.
이 미친 짓을 멈추려면 저 녀석과 끝장을 보는 수밖에 없겠어.
이번엔 반드시 쓰러뜨린다. 끝없는 반복의 굴레 속에서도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반드시 너를 찾아, 너를 위해 찾아내겠다. 그리실라. 데몬샤이어 백작 클로드, 폭발과 루프의 진실을 밝혀낼 때입니다. 어! 그렇게 어렵진 않겠지만요? 그래도요. 우와! 우와! 최대한 때려! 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일! 소이. 소이.
피해!
아! 어, 뭐야? 어, 지금, 어? 아, 나 패턴을 깨는 법을 아직 모르겠는데?
아! 아! 아야! 아야, 아파.
나이스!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다 먹어! 먹어, 먹어! 어! 좋았어. 아, 나 좋아! 이제 내가 더 피가 많아졌다! 아싸! 원투킬이 난다고요? 아니, 이게 어떻게, 난 처음에 이거 먹어야 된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는데.
<laughs> 무서워. 계속 먹어! 계속 먹어! 안 돼! 안 돼! 아, 아, 야. 아. 아니, 선생님, 이거는 하고요. 이거는 하고 좀. 오케이. 아, 좋아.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오! 끈질기구나, 너희들도. 하지만 모두 쓸데없는 짓이다.
큰 소리치긴 우리가 있는 한 넌 절대 태양을.
아직도 눈치채지 못한 건가? 속았다는 것도 이용당했다는 것도.
헛소리하지 마!
야! 야! 프리실라는 지금. 아, 뭐야! 으.
프리실라는 지금
그 다음도 한번 말해보거라. 본색을 드러내는 건가? 벨리알.
프리실라가 벨리알이라고?
그동안 니놈의 딸 행세하느라 힘들었다. 뭐 나름의 유흥이긴 하지만 그것도 이제 끝이군. 이놈들은 이제 내 상대가 안 될 테니까.
우릴 속였구나. 그럼 네 진짜 목적은 인공태양 폭발을 막는 게 아니라
폭발시켜서 이 도시의 모든 생명을 양분 삼아 완전한 부활을 이루는 것이다. 이럴 줄 알았어.
여자의 몸을 빼앗고 뻔뻔하게 짓거리다니 최악의 마신이네.
부활 앞에서 그런 건 사소한 문제지. 지저분한 피가 조금 섞이긴 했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그릇이다. 가증스러운, 감히 프리실라를. 성가신 녀석, 방해도 이젠 끝이다. 너희 덕분에 이놈을 처리할 수 있었군. 포상으로 니놈들도 이 몸의 양분으로 삼아주마. 거절한다! 이 나쁜 놈아!
그래, 그딴 걸 받아들일 것 같아?
무엇을 택하든 결과는 같지만 말이다. 어차피 이 땅의 모든 생물들은 나의 재물이 될 것이다! 와, 우리 속았어 그동안. 그렇게는 안 된다. 반드시 내 놈으로부터 프리실라를 돌려받겠다. 벨리알.
와!
뭐, 뭐야? 무슨 수작이지? 몸이 멋대로 천천히 시간이 돌아가고 있어? 이 자식이...
어, 으. 아직, 아직이다. 여기서 멈출 수는 시간을 완전히 돌리지 못하면 프리실라가 이래서 돌아가던 거였군. 도르마무! 이럴 줄 알았다니까. 태양제까지 영 시간, 일 시간, 이 시간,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따라라라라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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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시간. 많이는 못 돌렸군요. 그냥 항상 돌리던 대로 이십사 시간 돌렸네. 복손이 어디 있었지? 왜 저렇게 막 돌아, 왜, 왜, 왜요? 모르겠는데? 와, 또 돌아갔어!